이 시간 함께 찬송가 삼백십오 장 부르심으로 새벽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내 주 되신 주를 참 사랑하고 그 그에게 죄를 다 고합니다. 큰 은혜를 주신 내 예수시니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주 날 사랑하사 구하시려고 저 십자가 고난 당하셨도다. 그 가시관 쓰신 내 주 배우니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내 평생에 힘쓸 그 큰 의무는 주 예수의 덕을 늘 기림이라. 숨질 때에까지 내 할 말씀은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그 영광의 나라 나 들어가서 그 풍성한 은혜 늘 감사리. 금면류관 쓰고 나 찬송할 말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아멘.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아가서 이 장 팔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구약성경 구백육십일 쪽에 있습니다. 아가서 이 장 팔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겠습니다. 내 사랑하는 자의 목소리로구나. 보라, 그가 산에서 달리고 작은 산을 빨리 넘어오는구나. 내 사랑하는 자는 노루와도 같고 어린 사슴과도 같아서 우리 벽 뒤에 서서 창으로 들여다보며 창살 틈으로 엿보는구나. 나의 사랑하는 자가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나의 사랑, 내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겨울도 지나고 비도 그쳤고 지면에는 꽃이 피고 새가 노래할 때가 이르렀는데 비둘기의 소리가 우리 땅에 들리는구나. 무화과 나무에는 푸른 열매가 익었고 포도나무는 꽃을 피워 향기를 토하는구나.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바위 틈 낭떠러지 은밀한 곳에 있는 나의 비둘기야, 내가 네 얼굴을 보게 하라. 네 소리를 듣게 하라. 네 소리는 부드럽고 네 얼굴은 아름답구나. 우리를 위하여 여우 곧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를 잡으라. 우리의 포도원에 꽃이 피었음이라. 내 사랑하는 자는 내게 속하였고 나는 그에게 속하였도다. 그가 백합화 가운데에서 양떼를 먹이는구나. 내 사랑하는 자야, 날이 저물고 그림자가 사라지기 전에 돌아와서 베데르산의 노루와 어린 사슴 같을지라. 아멘.
이번에 우리가 다루고 있는 아가서는 성경의 수많은 장르 중에서도 시가서에 해당하는 장르의 책입니다. 히브리어 제목으로는 노래, 노래 중의 노래 또는 영어로는 Song of Songs라고도 알려져 있습니다. 이것은 이 히브리어 수사법 중에 하나인데, 예를 들면 왕 중의 왕 혹은 거룩 중의 거룩, 이런 표현을 성경에서 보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이렇듯 최상급의 어떤 것을 표현할 때 사용하는 수사법입니다. 그러니까 아가서는 노래들 중에서 가장 아름답고 좋은 노래라는 함의를 갖고 있는 셈입니다. 우리가 아가서를 읽다 보면 어렵지 않게 생기는 의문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이 책이 정말 성경이 맞는가 라는 의문이죠. 어, 그도 그럴 것이 이 책에는 하나님에 대한 언급 혹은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하시는 내용이 일절 등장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한때는 아가서가 성경 육십육 권 중에 하나로 들어가는 것이 맞는가에 대한 정경성 논쟁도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가서가 당당하게 이 정경의 위치를 고수하는 이유는 이 아가서의 장르적 특징과 그 특징에만 담길 수 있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성, 사랑과 성의 아름다움, 그리고 기쁨, 그리고 풍요로움이 이 아가서에 담겨 있고, 이것은 인간의 삶 속에서 아주 중요한 가치 중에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이 아가서의 해석 방법에는 크게 세 가지로 볼 수가 있는데, 첫 번째가 무엇이냐면 풍유적 해석 방법입니다. 다른 말로는 알레고리 해석이라고도 하죠. 이것은 쉽게 말해서 어, 어떤 단어와 문장에서 연상되는 어떤 특정한 이미지와 이미지끼리 연결을 시켜서 해석을 하는 방법입니다. 예를 들면은 이런 식의 해석이 있습니다. 어, 탈, 탈금서에 보면은 아가서 사 장 오 절의 내용을 어, 이제 아가서 사 장 오 절, 사 장 오 절에 나오는 두 유방이라는 이 단어를 모세와 아론을 상징한다라고 이제 해석을 한 내용이 나오는데, 이러한 해석이 바로 알레고리식 해석입니다. 어떻게 이렇게 두 유방이라는 단어를 모세와 아론으로 연결을 시켰냐 하면은, 광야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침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영적 양식을 먹였다라는 것을 마치 젖먹이에게 수유하는 이미지를 차용해서 두 유방과 모세와 아론을 연결시킨 것입니다. 이런 식의 해석은 어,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때에 따라서는 은혜가 될 수는 있으나 그 근거가 굉장히 빈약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우리는 알레고리식의 해석을, 해석을 지양합니다. 이런 알레고리식 해석을 가장 잘하는 곳이 어디인가 하면은 제이엠에스나 신천지와 같은 이단들이 이런 알레고리식 해석을 아주 좋아하고 또 자주 사용합니다.
두 번째가 아가서를 이제 드라마 대본 형식으로 해석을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아가서라는 책에는 배역이 정해져 있고 어, 두 배역 혹은 세 배역이 대사를 주고받으면서 어떠한 스토리 라인을 연출해내고 있다라고 말하는 식의 해석인데, 이렇게 되면은 아가서가 하나의 통일성 있는 주제로 쓰여진 글이라는 것을 읽어내는 것에는 유효할 수는 있으나 해석자의 상상력이 지나치게 가미되어서 본문이 말하지 않는 내용까지 추측하게 되는 오류를 낳게 됩니다. 쉽게 말해서 어, 재미있게 읽을 수는 있으나 본문이 말하고자 하는 바와는 상관없이 읽게 될 위험이 따른다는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방법이 바로 아가서를 사랑시로 읽는 방법입니다. 이것은 억지로 개연성을 만들어서 해석하거나 상상력을 동원하여 해석하는 식의 앞선 두 방법과는 다른 방법입니다. 아가서가 사랑 노래, 사랑시로 쓰여졌다는, 쓰여진 것을 읽는, 있는 그대로 읽는 방법이 바로 이 세 번째 방법입니다. 이 사랑시라는 장르는 어, 고대 이집트나 어, 이제 메소포타미아 지역의 여러 고대 문헌들 속에서도 등장하는 장르입니다. 우리가 이 아가서를 사랑시로 해석할 때에 우리는 지나친 어떤 유추 혹은 추측을 배제한 상태로 일차적으로 쓰여진, 그러니까 이 시가 저자가 어떤 의도를 가지고 썼는가를 일차적으로 문자적 의미를 염두하면서 읽되 시가서라는 특징을 살려서 문학성을 고려하면서 읽어야 합니다. 또한 이 시가 쓰여진 역사적인 또는 지리적인 배경을 생각하면서 이 시를 읽어야 하며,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시가의 형태로 쓰여져 있지만 아가서가 고대 근동의 다른 여느 저속하고 음란한 사랑시들과는 달리 하나님의 영감된 말씀으로 바라보고 읽어야 한다는 것이 이 방법의 가장 중요한 초점입니다. 우리는 이 세 번째 방법을 통해서 아가서를 읽고 묵상하며 시라는 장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성과 사랑에 대한 올바른 지혜와 가치관이 무엇인지 발견하고, 또 결혼 관계에서 찾을 수 있는 하나님께서 태초에 허락하신 오염되고 깨어지기 이전의 남녀 간의 사랑이 얼마나 풍성하고 아름다운 것인지를 누리고 맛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관점에서 오늘 본문을 보면은 구조를 다음과 같이 나눌 수가 있습니다. 팔 절에서 구 절은 여자 주인공의 독백입니다.
사랑하는 여인을 향해 달려오는 한 남자를 바라보며 그에 대한 설레는 마음과 남자에 대한 사랑을 노래한 내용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여기서 비유적으로 사용된 노루와 어린 사슴이라는 표현은 고결하고 활기 넘치는 남자를 상징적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남자와 여자가 서로를 애타게 원하고 있으며 또 그들이 서로를 갈구하는 마음이 얼마나 간절한지를 간접적으로 보여주는 표현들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어지는 십 절에서 십오 절은 남자가 사랑하는 여인에 대하여 청혼의 내용을 노래하는 내용입니다. 이 부분에서도 어, 이 부분 중에서도 십 절은 아마 많은 분들이 암송하고 또 기억하는 구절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 십 절에서 십오 절을 보면은 어, 마치 어, 아름다운 신록의 동산에, 동산에 와 있는 듯한 어떤 심상들을 우리가 어렵지 않게 발견을 할 수가 있는데요. 어, 필리스 트리블이라는 여성 신학자가 이 아가서 전체를 조망하면서 이 창세기 이 장에서 삼 장에 나오는 그 에덴 동산과 비교해서 분석을 한 책이 있습니다. 에덴 동산 안에서 펼쳐졌던 태초의 남자와 여자의 아름답고 순결한 관계는 불순종의 죄로 인하여 완전히 깨어지게 됩니다. 서로 사랑하는 관계에서 서로를 지배하고 억압하는 관계가 되는 것을 우리가 창세기 이 장에서 삼 장에서 볼 수가 있는데요. 그에 비해 오늘 본문 십 절에서 십오 절을 포함하여 아가서 전반에서 펼쳐지는 남녀의 관계는 이러한 왜곡되고 깨어진 관계가 완전히 회복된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십일 절에서 십삼 절에 나오는 여러 가지 표현, 표현들을 보면은 봄의 완연한 계절감을 보여주는데, 예를 들어서 겨울도 지나고 비도 그쳤고, 또는 꽃이 피고 새가 노래할 때, 혹은 무화과 나무에는 푸른 열매가 익었고 포도나무는 꽃을 피워 향기를 토한다. 이러한 표현들은 유대 지방에서의 긴 우기가 끝나고 비로소 땅과 들이 잎사귀와 열매를 내며 생명의 풍채를 돋우는 모습을 보여주며 남녀 간의 회복된 관계가 회복된 피조세계와 그 맥락을 같이하며 얼마나 생명력 있고 풍성하고 아름다운지를 은유적으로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이어서 십육 절, 십칠 절은 여자가 남자의 청혼에 화답하여 결혼을 서약하는 장면입니다. 십육 절은 특히나 남녀 간의 완전한 연합의 관계가 어떤 것인지를 잘 보여주는 구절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제가 한번 다시 읽겠습니다. 십육 절.
내 사랑하는 자는 내게 속하였고 나는 그에게 속하였도다. 그가 백합화 가운데에서 양떼를 먹이는구나. 아멘. 남자가 여자에게 속하였고 여자가 남자에게 속한 것. 이 구절은 창세기 삼 장 십육 절에 너는 남편을 원하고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니라 라는 이 구절과 완연하게 대조가 됩니다. 그러니까 어느 누가 서로에게 우세함을 주장하지 않으며 서로가 서로에게 자신을 내어주고 낮은 자세로 섬기는 관계. 그러니까 죄악으로 깨어진 세상에서는 만들어낼 수 없는 이 사랑의 가치를 아가서 이 장 십육 절에서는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그 트리블이라는 신학자는 아가서를 구속받은 사랑의 노래라고 부릅니다. 이 오늘날에는 사랑과 성에 대한 가치와 기준이 너무나도 많이 오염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비단 현대사회뿐만 아니라 타락 이후에 지속되어 온 현상이죠. 그래서 교회가 택해왔던 방법이 무엇이었냐면 교회 내에서 성과 사랑의 이야기를 금기시하고 또 거룩하지 못한 것으로 이분화하여서 하나님께서 태초에 인류에게 허락하신 아름다움과 부요함의 발원인 사랑과 성에 대하여 제대로 된 답을 주지 못했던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가 아가서에서 보듯 남녀 간의 건강하고 온전한 사랑은 마치 봄의 동산과 같이, 농원과 같이 생명력 넘치고 아름다움과 기쁨이 풍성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는 세상이 말하는 성과 사랑의 어떤 무절제함, 탐욕, 뭐 쾌락 중심, 착취, 토색함, 음란함 이런 것들이 없습니다. 다만 상대방을 향한 고결한 마음, 신실함, 절제와 배려, 헌신, 존경 이런 것들을 우리가 아가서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회복해야 할 사랑은 바로 이러한 것들이 기반된 사랑입니다. 우리가 이러한 사랑을 보여주지 못하고 삶으로 살아내며 자녀들에게 가르치고 물려주지 않는 이상 세상에 발생하고 있는 어떤 현상들, 예를 들면은 황혼이혼 혹은 뭐 졸혼, 이러한 시대적 내러티브 앞에서는 우리가 아무런 답을 주지 못할 것입니다. 아가서의 말씀은 그래서 단순히 젊은 남녀의 혈기왕성한 사랑 이야기로 지금의 나와는 너무 거리가 먼 이야기처럼 치부해버릴 수가 없는 이야기입니다.
궁극적으로 아가서는 남녀의 연합, 연합체, 곧 가정과 관련된 이야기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지금 나의 옆에 배우자, 곧 하나님께서 맺어주신 사람을 말하자면 왕처럼 혹은 왕비처럼 사랑해야 할 책임과 의무가 있는 사람들이라는 것을 말해주는 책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마음속에 품고 우리의 배우자를 참된 사랑으로 섬기며 나아갈 때에 주님께서 우리의 가정을 생명력 넘치는 봄의 동산과 같이 꽃이 피고 열매 맺는 곳으로 만드실 줄을 믿습니다. 이 시간 함께 우리에게 주신 이 아가서의 말씀을 마음속 깊이 묵상하심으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배우자를 또 어, 하나님의 마음으로 깊은 어, 열정과 헌신과 배려와 사랑으로 살아낼 때에 이 땅에 하나님께서 주신 참된 가정의 의미와 또 사랑의 의미를 우리의 삶을 통해서 회복시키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사랑할 수 있는 영혼과 육체를 허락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주님의 마음을 알아가고 또 닮아갈 수 있음은 우리에게 허락하신 배우자를 주님의 마음으로 섬기고 사랑하고 또 대신 죽는 것으로 가능한 줄 압니다. 세상이 말하는 자기중심적, 쾌락중심적 사랑에 우리의 마음과 시선을 빼앗기지 않도록 도와주셔서 참된 사랑의 가치로 살아내며 생명력 넘치는 신앙의 가정을 온전히 일구어낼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유일한 사랑이시며 또 고백의 이유 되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기도회를 마친 후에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교회를 위하여, 또 각자 개인의 기도 제목을 위하여 기도하신 후에 자유롭게 귀가하시겠습니다. 함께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